이제 메모리를 할당해 보겠습니다. 메모리를 사용하려면 malloc 함수로 사용할 메모리 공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이때 필요한 메모리 크기는 바이트 단위로 지정합니다. malloc 함수는 메모리를 할당하다 memory allocation에서 따왔습니다. 그리고 stdlib 점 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먼저 malloc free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 stdlib 점 h 헤더 파일을 포함해 줍니다. 그리고 int로 변수 넘 일을 선언하고 이십을 할당합니다. 그 다음에는 int 포인터 numptr 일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numptr 일에는 변수 넘 일의 주소를 구해서 할당합니다. 다시 int 포인터 numptr 이를 선언합니다. numptr 이에는 malloc 함수로 메모리를 할당하고 크기는 sizeof int를 지정해줍니다. printf의 서식 지정자 퍼센트 피를 지정해서 numptr 일과 numptr 이의 메모리 주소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free 함수로 numptr 이의 메모리를 해제합니다. 컨트롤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영영오구 에프이에프사 영영팔육 팔비디팔이 출력되었습니다. 메모리 주소는 컴퓨터마다 실행할 때마다 달라지니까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는 다른 메모리 주소가 나올 겁니다. 메모리를 할당할 때는 malloc 함수를 사용해서 할당할 메모리 공간에 크기를 넣어줍니다. 여기서는 sizeof 연산자를 사용해서 int의 크기만큼 메모리를 할당했습니다. 특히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만큼 메모리를 할당할 수 있다고 해서 동적 메모리 할당, dynamic memory allocation이라 부릅니다. printf 함수로 numptr 일과 numptr 이의 값을 출력해보면 메모리 주소가 출력됩니다. 여기서 numptr 일에는 일반 변수의 메모리 주소를 할당했고 numptr 이에는 malloc 함수로 메모리를 할당했습니다. 같은 메모리 주소라도 내부적으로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스택과 heap 두 가지인데 변수는 스택에 생성되고 malloc 함수는 heap 부분의 메모리를 사용합니다. 그럼 스택과 heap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택과 heap이 메모리의 각각 다른 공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택 heap의 위치와 커지는 방향은 운영체제하고 플랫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삼십이 비트 윈도우 기준입니다.
여기서 커지는 방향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일단 변수는 스택 부분에 생성되고 malloc 함수로 메모리를 할당하면 heap 부분에 메모리를 사용한다는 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스택과 heap의 큰 차이점은 메모리 해제입니다. 스택에 생성된 변수는 사용한 뒤에 따로 처리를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malloc 함수로 heap에서 할당한 메모리는 반드시 해제를 해줘야 됩니다. 메모리를 해제할 때는 free 함수를 사용합니다. 이때 free 함수에는 malloc 함수를 사용했을 때에 포인터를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malloc 함수로 num 피티알 이에 메모리를 할당했으니까 free 함수에도 num 피티알 이를 넣어주면 됩니다. 메모리 해제는 선택사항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이 예제에서는 별로 하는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실무에서는 메모리를 자주 할당하고 많은 메모리를 할당합니다. 그래서 메모리를 할당만 하고 해제를 해주지 않으면 결국에는 시스템의 메모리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운영체제가 프로그램을 강제로 종료시키거나 메모리 할당에 실패하게 됩니다. 특히 메모리를 해제하지 않아서 메모리 사용량이 계속 증가하는 현상을 메모리 누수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Visual Studio에서 확장자를 씨피피로 설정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스 파일이 씨피피일 때 에프 칠 키를 눌러서 컴파일을 해보면 malloc 함수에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C 컴파일러가 아니라 C 플러스 플러스 컴파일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C 언어하고 C 플러스 플러스하고는 별개의 언어입니다. 특히 예제의 코드는 C 언어에서는 올바른 코드지만 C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잘못된 코드라서 에러가 발생합니다. C 플러스 플러스에서 왜 에러가 발생하는지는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C 언어를 배우고 있으니까 파일의 확장자도 점 씨로 설정해 줍니다. 소스 파일이 점 씨일 때 에프 칠 키를 눌러서 컴파일을 해보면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